안녕하세요, 수면TV입니다. 진짜 이거 찍기까지 너무 많은 고민을 했는데 찍을까 말까 너무 어우, 이번 레이드가 너무 다들 알다시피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토 나와. 영상도 진짜 찍기 힘드네. 지금이 점검 전날이에요. 저번에 스토리를 나오자마자 찍었는데 점검 전날 거의 일주일 만에 영상을 찍게 됐네요. 데스티니 차일드. 한번 물론 이렇게 목소리 없이 녹화한 게 몇 개 있긴 한데 그거는 다 그냥 레벨마다 띈 레이드 띈 거고 그냥 소장하기용으로 그거는 아마도 비공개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레벨 합쳐놓은 거는 올릴 생각이고요. 1레벨부터 40레벨 의상 변하는 구간 구간 합친 거는 올릴 것 같고요. 뭐 플래티넘 상자 먹은 거 올라갈 것 같고, 아, 그나저나 진짜로 정말 내일 점검으로 인해서 개선이 되지 않는 이상은 정말 더 이상은 못하지 않을까. 슬레이어즈 모드도 다들 방생시킬 각인데 이게 진짜 한 사람당 거의 100만 딜은 넣어줘야지 좀 수월할 것 같거든요. 제가 40층 친구들한테 200만, 150에서 200만 넣고 있어요. 1등은 못 먹어도 한 2등, 3등은 먹기 위해서 보상이 코인이 부족해서 지금. 자, 그러면은 오늘 할 것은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게 데차 개발진 분들이 이번에 크리스탈도 좀 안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별로 오! 뭐야, 나왔다 또. 제가 브레멘, 와이씨, 브레멘 갈아가지고 진짜 사라진 삼성이었는데, 와, 이번에 진짜 바로 잠급시다 우리. 저번에 실수로 진짜 오닉스로 갈아버렸죠. 없는 건데 다시 떠주네. 이렇게 빨리 만날 줄이야.
클라이막스!
아, 좋습니다. 스타트 좋고, 이것도 저 못했어요. 이거 귀찮아가지고 이거 뭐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장신구 세공석은 솔직히 필요한 것 같은데 뭐 침묵 26%도 끼었으니까 그러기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바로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4에서 5성권은 나중에 레이드 다 끝나고 4에서 5성권 좀 다 모아놓고 한 번에 뜯도록 할게요. 오, 가짜 오늘도. 자, 오늘은 뽑기 한 20번, 30번 가능한가? 7, 3, 21 하면은 안 될 것 같네요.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바토리하고 다프니스 둘 중에 하나만 떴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떠봤자 둘 중에 하나가 레이드에 크게 도움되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떠도 레이드에 크게 도움되는 건 아니고 그냥 뜨면은 기분이 좋고 앨범 채워서 좋으니까 원합니다. 바토리는 먹고 싶네요. 그래도 예쁘기 때문에 일러가. 그나저나 이번 레이드 진짜 피통이 너무 충격적이에요. 1300, 거의 1400이죠. 1390인가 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방어력도 진짜 엄청 크기 때문에 제가 한 번 하는데 딜이 적게 나오면은 진짜 완전 망하면 당연히 한 20 이렇게밖에 안 나오고요. 전멸하면은 그냥 평균적으로 한 50은 넘는 것 같습니다. 50을 넣고 잘 넣을 때는 80, 많이 넣으면 90, 100은 한 번도 못 넣어봤어요 지금. 제가 메티스가 있긴 한데 광폭화를 쓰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컨트롤이 좀 미숙해서 도박을 못하겠어. 기도 메타야 완전. 거의 드라이브 맞고 그냥 빈사 상태가 되기 때문에 딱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이게 다음 주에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남겨놔야 할지. 그래도 오랜만에 찍는 거니까 한번 뽑아보도록 합시다. 정말 요즘 데차 타임 점점 지루해지고 있죠. 게임이 색다른 게 없고.
그래서 보면은 이것저것 찍고 있는 게 보여요. 그쵸? 새로운 게임을 좀 많이 찍고 있는데 그 중에서 재밌는 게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 잘 뜨고 있어, 4성. 하지만 5성은 없네요. 이렇게 12개가 남았고 <clears throat> 쓸모없는 거 갈아줍시다. 제 레이드 덱은 위에 보이는 건데 메티스 대신 루나를 쓰고 있고요. 생존력이 좀 꽤 되더라고요. 저게 방어력 50% 증가도 있고 방어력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루나를 씁니다. 피버 때 루나를 쓰죠. 만약에 40층이 아니다 하면은 이 메두사를 빼고 바로 이 세이렌을 넣어서 딜을 좀 강화하는 편이고요. 만약에 오르라민 퀸이 나오면은 이 덱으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망했다고 보면 되고요. 친구분들도 다들 방생 거의 한 7, 80%가 방생이라고 보면 돼요.
이건 어때요?
뜨면은. 네. 40층도 발견자가 먼저 치지 않는 이상은, 아니면은 발견자의 친구들 분 중에 좀 세다는 분이 한 500만 딜을 넣지 않는 이상은 300에서 치지 않는 것 같고요. 아쉽죠. 너무 기다렸던 레이드만큼 좀 그래요. 솔직히 첫날에 스토리를 찍을 때는 그때까지는 좀 괜찮았는데 40층이 이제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망트리를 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삶을 원하는 차일드가 있다면 지체 말고 소녀를 찾아주세요.
소생관에서는 바토리 진짜 아무리 봐도 저도 몰랐는데 이게 목속성이었네요. 암속성인 줄 알았어 진짜로. 와, 소름. 뭐야 이건 뉴비 모나야? 아니 봐봐. 와, 옷 색깔이 어둡다 보니까 완전 짬속성인 줄 알았네.
그래서 사람들이 말이 많았구나. 아니, 목속성한테 왜 이럽니까? 뉴비모나도 목속성인데 암속성 같이 해놔가지고 씨. 어쨌건 한 생각 보면은 이렇게 있는데 한번 돌려볼까요?
약한 차일드라 할지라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요.
한번 돌려볼까요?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결과는 10% 나왔다. 이상으로 수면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드려요. 그래서 끄겠습니다. 우울하네요.